안녕하세요. 아까 회룡대 전망대에서 이제 내려와서 장안사에 도착했습니다. 아, 햇살이 따갑습니다.
네. 와,
나무 아미타불. 예쁜데요. 위에 동자승 예쁘네요.
네.
석상이. 여러분, 여기서 햇살이 굉장히 비치는데 이쪽으로 돌아보고 갈까요? 부처님께 기도할까요? 비춰주세요.
네.
요만치 가서 어? 지금 눈이 너무 부시니까요.
아,
여기에서 제가 인사하고
네.
영험하신 회룡포 장안사 부처님, 우리 인드라스님 채널에서 기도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인연 있는 모든 분들 다 굽어 살펴주옵소서. 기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특별히 회룡포에 와서 장안사 미륵 부처님이시네요. 아미타 부처님께 행복기도 먼저 올리겠습니다. 나의 고통과 슬픔이 소멸되기를 기도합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연들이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처님, 화사하게 웃어주시네요. 햇살받아 더욱 아름다우신데요. 자, 우리 장안사 부처님 앞에 이렇게 펄럭이는 오색 소원지들이 뭐가 적혀있나 한번 가볼까요?
네.
제가 아까 재밌는 거를 보기는 봤는데, 오! 로또 당첨 기원합니다.
아, 진짜. 아, 진짜요?
<laughs> 보이세요?
예.
로또 당첨 기원합니다. 김나은. 또, 얘는 아까, 아우, 너, 어디 있어요?
네. 아, 여기도 로또 있어요. 로또 맞게 해주세요. 여기 로또 맞게 해주세요.
어머. 예, 로또 맞게 해주세요.
예.
이야, 여기 근데 너무 소원이 많으시고.
이게 진짜, 아, 여기도 우리 아들 취직해가지고 독립하기를, 어, 수원에서 오셨네요, 수원.
예, 아, 독립하거라. 우리 아들 취직해서 독립하거라.
<laughs>
<laughs> 이야, 두 딸들 좋은 배필 만나게 해주세요.
예. 네, 아이고, 참 걱정이 크시겠네.
이야, 우리 부처님, 사람들이 한 가지씩 적으면 덜 헷갈리실 텐데 여러 개 적어보면 어떤 것부터 들어드려야 될지.
음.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적으면서 다 이룬 거예요. 근데 로또는 좀 그렇다.
음. <laughs>
로또는 너무 너무 큰 거를 바라잖아요. 로또 당첨 적을 때 5,000원짜리부터 10,000원짜리부터 그렇게 되는 걸 적으면 안 되나?
5등 당첨부터 당첨되면은 다시 4등, 4등 당첨 올리고.
예, 5등 당첨부터, 예, 그것도 감사기도 해야 되고, 예. 그쵸. 그거 돈 안 내고 하나 더 바꾸는 것도 행복인데, 전부 1등만 맞으려고 하니까.
응. <laughs> 예. 응, 응,
그죠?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개봉 초등학교인가 봐요?
예.
육상부 다 쓸어버리자. <laughs> 다 쓸어버리자.
와.
<laughs> 야, 야, 부처님. 야, 우리 부처님 이렇게 소원이 많은 중생들 소원 들어주셔서 힘드시겠지만, 우리 인드라스님 채널 소원도 들어주세요. <laughs> 가요.
예.
혼자 이렇게 논다고.
<laughs>
여기도 가주세요, 은보사.
아,
예. 여기는요, 지금 뭐가 공사 중이어서 이게 아직 비닐 처리가 돼 있는데, 우리 회룡포 휘감아 도는 그런 형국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예, 예, 예. 음. 예, 그렇네요.
여기 그림이 좀.
예. 예, 예, 그림이 좀 특별하다, 그쵸? 멋지네요? 여기 용 모양 보이세요?
네.
근데 동전이 이렇게 조그만 동전들이 이렇게 따따따따 붙어 있네요. 여기 옛날 동전도 있고, 여기 보세요. 우리는 이 돈만 아는데 이 돈은 보기 힘들죠?
요즘 10원짜리, 예. 어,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붙이면은 돈 버는 줄 알고요.
음,
여기 떨어져 있어요. 이봐요. 이 불국사 다보탑 돈이에요.
음. 예, 맞아요. 예.
떨어졌어.
<laughs> 더 떨어뜨렸어요.
딴 사람 것까지 같이 떨어졌어요.
아, 기술이 좋네요. 여기 딱 붙여놓는 거.
저는 안 돼요.
예.
보사람 붙여봐요. 안 되더라고요. 안 되더라고요.
<laughs>
어머야! 이게 아까 제가 떨어진 거를 붙이는 거예요.
응, 응. 아,
야! <laughs>
이게 진짜 붙이면은 정말 좋은 운을 가져간다고 믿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잘 안 붙으니까 지금.
근데 진짜 안 붙는데, 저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네, 안 붙어요. 어, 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붙였을까요? 와.
붙었다, 붙었다!
어, 붙었 음,
야! 붙었다! 근데 아까 한 개 흘렀어요.
네.
아까 한 개 흘렀어요.
와.
근데 제가 붙이는 장면을 보면 저도 붙인다 하는 줄 알까요? 근데 이제 누가 이게 떨어졌어요.
떨어뜨렸어요. 저 보살님 한 개 붙여봐요. 주웠어요. 여기서 주웠어요.
아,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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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이게 돌까지 붙여놨다.
어머나, 돌꽂이 붙여놔.
이거 신기하네.
이렇게라도 붙이려고.
어머나, 근데 돌이 거기 어떻게 붙어 있대요?
<laughs> 아이고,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네, 신기하네.
예, 예.
깨달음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현재 생사가 있는 바로 지금 이 자리. 이게 사람들이 보면은 말 따로, 글 따로, 생각 따로 그렇게 아시는데 깨달음이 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살아 숨쉬고 있는 생사가 숨쉬고 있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살아 숨쉬고 밥 먹고 이야기하고 걷고 여기에 있는 거지 나중에 어디 어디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결정을 봐야 된다는 거거든요. 지금 행복해야 되고 지금 알아차려야 되고 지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 말입니다. 깨달음 있는 곳은 그 어디인가.
음,
현재 지금 생사가 있는 바로 지금 이 자리. 그냥 이렇게 하자.
음.
아니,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꽃일까요?
이 꽃이 무슨 꽃이에요?
너 무슨 꽃이니? 이쁜 노란 꽃. 법당 앞에 핀 쌀가루 묻은
<laughs> 약간 그렇네요.
노란 꽃. 예.
약간, 예. 흰색이.
예. 아유, 이게 꽃을 잘 아는 분들은 인드라 스님 꽃도 모르고 되게 무식하다고 그러겠다. 여기 봐요. 이거 작약. 작약이죠? 뭐라니까 작약이.
예.
작약이다, 작약.
작약, 예.
우와, 이쁘다. 여기 적혀있네. 이뻐요. 법당 앞에.
음.
작약 이쁘네.
아, 이 절수기가 있네요.
네, 아우, 노란 꽃, 노란 꽃.
음.
멀리서 봐도 너무 이쁘다, 그죠?
네.
아, 이뻐요. 하하. 이쁘세요. 아, 아하. 그것은 복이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해서 조그만 선이라도 가벼이 여기지 말라. 한 방울 물이 비록 작아도 들고 들어서 큰 병을 채우나니, 큰 병을 채우나니, 이 세상에 큰 행복도 작은 선이 쌓여서 이룬 것이다.
음, 음. 근데, 선생님 보통 대웅전이 열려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왜냐하면 이제 여름에는 열고 <laughs> 겨울에는 닫고 또 예불 모시는 시간에는 열고 하는데 그 꼭 열고 닫고는 없고 이제 우리 PD님이 아시는 거는 관광사찰.
음, 음, 음. 아, 음, 그냥 그렇죠.
관광사찰은 사람들이 이제 보라고. 네, 그래서 개인절에는 어간이라 그래서 정중앙에 문은 닫아놓죠.
음,
옆으로 다니라고.
네, 예.
아, 그치.
맞아요. 항상 다녀본 데는 관광사찰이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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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사찰이요. 자기하기.
장안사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는 어쨌든 회룡포 안에 있잖아요.
음, 네.
안에 맞죠?
아니요, 회령 바깥에 바로.
아, 물을 감아두는 그 약간 밖에.
예, 예, 예. 그렇죠. 그게, 네, 바로 보이는.
아주 인접이다, 그죠?
음,
여기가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뒤에 국태민안을 염원하여 전국 세 곳 명산에 장안사를 세웠대요.
음, 음, 음.
위로는 금강산에 장안사가 있고요.
네.
아래로는 경남 양산에 장안사가 있고, 그리고 국토의 중간인 여기 예천 용궁, 여기가 이제 용궁 비룡산 장안사랍니다.
음, 음, 네. 네, 용궁. 아, 네.
아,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네요. 그래서 아, 우리 금강산에 장안사 있어요. 그 장안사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네. 가곡 중에 있었던 것 같아요, 장안사.
예, 있어요.
예.
그래서 북한에 금강산에 있고, 그래서 우리 절 이름이 좀 익숙하잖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익숙한 느낌이었어요.
그 경남 양산의 장안산 우리 다음에 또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아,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후에 국태민안을 염원해서 전국에게 명당을 잡아서, 이게 길장자잖아요.
음, 음, 네.
어른 장자기도 하고 긴 안 편안하, 길게 편안하다 하자라는 뜻으로 장안사를 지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 당시에는 여기 진짜 명산으로 딱 꼽히는 산이네요, 이 산이.
그쵸? 명당터다 이 말이지.
예.
예, 그랬네요. 신라 경덕왕 때, 그 후 고려 명종 때 지도림 화상 이렇게 역사가 나오는데, 여기도 신라니까 천년고찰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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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절하고 싶어요. 저 절하러 갈래요.
음.
우리 안에 절합시다. 여기가 신라 고찰이에요. 원래는 곧당에 들어가기 전에는
네.
이렇게 손을 씻고요.
아,
원래는 손도 씻고 입도 헹구고.
음, 음,
근데 이제 요새는 코로나가 있기 때문에 물은 안 먹을게요.
네. 음,
이게 보기만 해요. 아, 이 풍광이 너무 고즈넉해요, 그죠?
네.
와, 우리 부처님 너무너무 아름다우셔. 여기는 야, 500원짜리 같이 붙여놨어요.
<laughs>
와, 여기 지폐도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옆에만 이렇게 해서.
예, 예. 원래는 옆문으로만 다니는 거거든요.
예, 맞아요.
아하, 예, 이렇게 좋은 절에 왔으니까 인사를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음.